시험을 쳤었죠.
많이 틀렸을 건데.
시험을 쳤는데 아쉽게도 이번엔 만점자는 없어요. 저희 다음 시험에는 꼭 만점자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열공했는데.
각자 시험지 나눠드릴게요. 점수 확인하시고요. 이의 있으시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아, 이게
왜 아,
공정하게 맞지?
난 모르겠다.
뭐 틀렸지?
난 몰라갖고 그냥 표정만 보고.
왜 이 세모는 뭔데?
파이팅.
0.5점.
파이팅.
아, V5가.
저 19점이에요. 저의 만점 아니에요.
이거 내보다 잘했다.
아, 진짜 뭐가
대박 대박 이거.
있어.
여기 있는데.
2등이가 내 2등이네.
아니 민경아, 이거 이러면 안 돼. 너 이 뜻을 모른단 말이야?
보통 맨 밑에 있는 걸로 하잖아요.
시험에 그래.
아니 이 뜻, 민경아, 너 이거는 이러면 안 돼.
그거는 아니죠.
지금 신경질 낸거 같은데.
아니 보세요.
야, 이 뜻을
시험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위에 답이 밑에 답이랑 틀리면 똑같이 이렇게 뽑혀 하시면 안 되죠. 그 답을 적으셔야 돼요. 그럼 제가 시험 문제를 낼 필요가 없는 거죠.
야, will be will be 똑같다고.
이게도 이렇게 해놨대. 재훈아.
어.
그럼 얘가
아니 다 동일하다고 적어놓은 거지. 와.
그렇게 적으시면 안 돼요.
진짜 억울하다. 와.
거기다 땡땡 놓고 이러라.
아니 will be 다 똑같으니까.
그러면 will be를 다 똑같이 적으시면 됩니다. 자, 저희 처음 1번부터 볼게요.
그랬어요. 와, 억울하다 진짜 이거.
네.
1번부터 볼게요. 저희 1번의 표현이었죠, 표현.
나 1등 먹었다.
자, A번의 답은 매우 진지한 사람이었죠. 그러면은 답은 뭘까요?
Down to earth.
그렇죠. Down to earth죠. 이거 지금 시험지 보면서 답 안 적으신 분들은 답 적으시길 바랍니다.
네가 진짜 사람.
억울하다.
Down to earth죠. Down to earth.
내가 이해를
그렇죠? 그 다음 거는 뭘까요?
On top.
On top of the world죠. 이거 뭐라고 뜻 적으면 될까요?
내가 제일 잘 나가.
그렇죠?
세상을 다
두 개죠.
안 적었구나.
세상을 다 같이.
World.
그래, 세상.
사람들이 내가 최고다.
그래.
이렇게 적어도 돼요?
어. 그럼 내가 제일 잘 나가야 돼. 어. 세상에서 내가 최고다.
내가 제일 잘 나가는 거랑 다르다.
영상이 비춰주는
아니, 근데 그게 뭐야? 내가 최고다. 이렇게.
휴가도 틀린 거 아니에요?
이보나.
제가 좀 심심했어.
어, 저거 다 맞춰. 대충 다 맞췄다.
자, 이게 답이죠. 근데 비슷하게 적었으면 제가 점수를 드렸어요. 내가 최고야. 기분이 매우 좋아. 기분이 엄청 좋아. 이런 식으로 적어도 제가 점수를 드렸어요. 어쨌든 on top of the world라는 표현은 기분이 매우 좋다라는 뜻이고, 그리고 내가 그 누구보다도 제일 우월하다, 제일 잘 나간다 이런 표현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슷하게 적으시면 점수 드렸어요. 자, C번은 나의 말 실수에 대한 인정, 그리고 그거를 다시 걷고 싶은데 마음을 뜻하는 표현이죠. 그러면 뭘까요?
In your
Eat your words.
그렇죠. 여기서 주의할 게 이거를 eat your words라고 적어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표현 자체거든요. 그러면은 이 표현을 응용을 할 때는 얘만 바꿔서 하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한 말실수에 대한 인정이면은 뭘까요? Eat my words.
My.
그쵸? 이거를 쓸 때는 그냥 표현 자체를 쓸 때는 your를 써야 되는데 쓰고 싶을 때, 응용을 하고 싶을 때는 대상을 바꿔서 알맞게 바꿔서 쓰시면 됩니다.
이것도
자, 그 다음에 과일 이름 내려갈
워터가 마셔요.
얘는
텐데 과일 이름은 대부분 다 맞으셨어요. 근데 스펠링이 약간 틀린 부분들도 있었죠. 그런 부분을 물어보시라고 했었죠.
이거
1번은 뭘까요?
체리.
체리.
체리. 그렇죠. 그 다음 거는
Watermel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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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밑으로 내려가요. 갈게요. A, B, C, D니까.
<laughs> 맞네.
Pear.
A는 체리죠, 체리. 그 다음에 B는
Pear.
Pear, pear.
pear. 그 다음에 C, C.
아보카도.
Watermelon.
아씨.
Watermelon.
Watermelon.
Watermelon. 그쵸. 그 다음에 D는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카도. 그 다음에 E.
라즈베리.
Raspberry. 이거 스펠링 다들 엄청 잘 맞추셨더라고요.
안 돼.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쳐다보고 있으니까 승인이.
자, 이거는 다들 대부분 맞으셨어요. 저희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I, 그 다음에 미래형이죠? 그럼 뭘까요?
Will.
Will be겠죠? Will be. 그 다음 거 보시면은 you 다음에 과거형입니다. 그러면은 you were.
Were.
그렇죠.
그 다음에 they 미래형. 그러면 will be.
Will
He 현재형이니까 is.
is
It도 현재형이니까 it is.
it is.
그렇죠. 자, 4번을 보시면은 기분이잖아요. 기분이가
기분이가
조금 많이 틀렸더라고요. 자, 여기 질문을 보시면은 알맞는 기분을 적으시고요.
기분이가
그림으로 표현을 하세요. 이렇게 두 가지가 적혀 있죠. 자, 그림만 그리신 분들은 제가 호표를 드렸습니다. 기분을 적어야 되기 때문에. 자, 1번은 silly죠, silly.
silly
그러면은 기분이 뭘까요?
장난치고 싶은
자, 장난치고 싶다, 그러니까 좀 장난스럽다, 그런 뉘앙스를 풍긴 거면은 제가 무조건 점수를 드렸어요. 자, 표정은 뭐 알아서들 잘 그리시면 되니까. 그리고 B번 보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tired나 bored
so
여보세요?
를 좀 많이 적었어요.
예, 예,
이거 두 개 아니죠? bored 는 아니죠?
예.
지루하다.
지루하다죠.
음.
쌤은 당연히 안 보이죠.
자, tired랑 답은 exhausted예요. Exhausted. 자, 제가 정리한 내용 보면은 tired랑 exhausted랑 뜻이 거의 비슷해요.
예.
근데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대로 적어드렸어요.
일단 제가 테스트 근데 이거 일단 그
피곤하다, 지치다, 이 단어들을 조금씩 잘 보셨으면은 맞았을 거예요.
일단은 알겠고 떨어뜨리는 거는 저도 많이 많이 저도 수요일 나가서 떨어뜨려요.
그러니까 exhausted 적으셨으면 점수를 드렸습니다. 제가. 이해하셨나요?
예.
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넘어갈게요.
밝힐 그렇고 하나 쫓아간 거 등록된 거 떨어뜨리다가 있잖아요.
이거는 신체 부위인데 신체 부위는 대부분 너무 잘했어요.
이게 만약에 되면은 떨어뜨리려고요.
너무 잘 하셨는데 그래도 한번 훑어볼게요. 자, A번은 뭘까요?
Head
Head,
Head, 머리.
머머리.
그 다음에 B는
Hand
hand,
hand, 손이죠. C는
elbow
elbow,
elbow, 여기 팔꿈치죠, 팔꿈치. 그 다음에 D는
knee
knee,
무릎, 무릎이죠. 화살표가 무릎에 가 있죠. 그 다음에 E는
shoulder.
shoulder.
shoulders. 자, 여기서 제가 하나만 하면은 hand, 어깨, 팔 이런 거는 다 저희가 두 개씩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를 얘기할 때는 s를 안 붙여도 되고 두 개를 얘기할 때는 s를 붙여야 된다고 했죠.
그렇지.
근데 여기 밑에 화살표를 보시면은 어깨는 두 개가 있어요.
그쵸?
네.
근데 S를 안 붙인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그냥 제가 점수를 드렸어요. 왜냐면은 다음에 또 그런 실수를 하지 말자고.
뭐.
자, 두 개 다 뜻할 때는 S를 붙여야 되고 하나를 얘기할 때는 S를 안 붙여도 됩니다.
적어줬어.
그렇기 때문에 위에 B 보면은 손이 몇 개일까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그러면 S를 붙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붙여야
붙여야 되죠.
붙여야 돼.
Elbow랑 knee 같은 경우에는 화살표가 하나가 되어 있죠?
네.
하나에 꼽혀 있죠? 그러면 S를 붙일까요? 안 붙일까요?
안 붙여요.
안 붙입니다. 하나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S를 안 붙이고 shoulders 밑에 보면은 어깨 두 개가 가 있죠? 그럼 두 개 다 얘기하는 거죠?
Shoulder.
그러면은 S를 붙이셔야 됩니다. 점수 혹시 제가 잘못 매긴 게 있으면은 지금 한번 확인해 주세요.
졸라타.
자, 없으신 걸로 알고 저희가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건데 제가 앞으로 날로 수업 할까요, 그러면은?
날로 먹네. 아닙니다.
제가 이번 시험을 보면서 정말 점수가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험을 치면은 저희가 조금씩 더 빨리 영어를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2주에 한 번씩 시험을 칠 거예요. 2주에 한 번씩 시험을 칠 건데 어쨌든 저희가 수업한 내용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그런 내용에 대해서 시험을 칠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제가 이거 15점 이하인 사람들 아주 특별한 숙제를 드린다고 했죠.
무슨 거야?
자, 나는 15점 미만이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진짜
자, 15점 미만. 자, 한 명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재승아, 네
재승아.
재성씨 15점 미만.
얘기하다가
자, 이 세 분, 그렇죠.
15점 미만이면 15점은
이하,
15점 포함해서 밑에죠.
포함
그 이하.
이하,
이하가 포함되는 거 미만은 포함 안 되는
이하.
이하는 14까지고 이하는 15도 포함.
거지. 미만이면은 15점은 안 된다는 거야.
그래요? 그러면 재성이는 안 해도 되는 거네요.
포함 안 돼.
그러면은 두 분은 아주 특별한 숙제를 할 건데
재성이 아닌 거 아닌 거지 뭐.
뭐냐면은 저희가 이번에 추석을 지나게 되잖아요. 추석 갔다 와서 월요일 10월 5일에 발표를 하나 하실 거예요. 두 분에서.
그 선생님 명절 갔다 오고 명절 그 다음 다음 날이나 하는 거지. 명절 때 그럼 공부하러.
아니요, 공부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공부를 안 하셔도 되는 건데 뭘 하시면 되냐면은 내가 명절 때 가장 즐거웠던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면 돼요. 여기 앞에 나와서 가장 즐거웠던 일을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 그 내용을 저한테 보내시면은 제가 번역을 해드릴 거예요.
영어. 아.
제가 바꿔드릴 거예요.
아, 한국어로 번역해도 영어로 번역이 된다고?
그래서 그렇죠. 바꿔드릴 거니까 그거를 읽기만 하면 되는데 발음 최대한 정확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걸 보고 무슨 내용인지는 알아야겠죠.
쉽네.
내가 읽을 때. 그렇게 아시고 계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두 분?
네.
네.
뭔가 숙제의 느낌이 아닌데요.
어,
그리고 월요일 아침에 나와서 발표를 하시면 됩니다. 나와서 아시겠나요?
Yes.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아.